자, 이번에 배워볼 운동은 우리 몸통에 있는 복사근, 복직근, 전반적인 복부의 모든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바이스클이라는 운동입니다. 자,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자전거를 타는 동작과 닮았다고 해서 바이스클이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요. 자, 지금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, 기존에 했던 운동들보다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, 한 가지 동작으로도 복근 전체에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쭉 뻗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운동하실 때는 무릎, 양쪽 무릎을 교차하면서 팔꿈치로 서로 엇갈리게 무릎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대신에 하실 때 상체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복근을 수축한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가 좌우로 비틀어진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준비. 자, 하나. 그렇죠. 반대쪽. 다시 둘. 자, 셋. 계속 몸통이 좌우로 비틀면서 스트레스가 갈 수 있게. 넷.